안녕하십니까, 알리텔러입니다. 오늘은 사회적 거리두기 중에서도 재미있는 삶을 즐길 수 있게 도와주는 기상천외한 제품 일곱 가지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종 모양을 요렇게 부탁드립니다. 파워에그 X Ai 카메라. 팔, 구십 년대에 유치원 재롱잔치에서 자주 사용되던 핸디캠 기억하시나요? 그때와 같은 추억을 보다 더 스마트하게 담아주는 드론을 품은 타조알 Ai 카메라입니다. Ai 카메라 모드에서는 얼굴을 인식할 때 렌즈를 백칠십 도로 이동시킬 수 있기 때문에 옆모습과 뒷모습도 함께 인식한답니다. 게다가 뛰어난 삼축 짐벌 기능 덕분에 수전증이 있으신 분, 걷거나 뛰면서 역동적인 동작을 촬영하시는 분들에게도 이렇게나 안정적이고 깨끗하게 슬로우 모션까지 촬영이 되네요. 직접 손에 들고 촬영도 가능하지만 삼각대와 피사체 잠금 기능으로 원하는 피사체를 설정해준 뒤 촬영을 하면 격렬한 움직임, 화면 이탈, 피사체 가림 등의 상황에서도 스마트하게 렌즈를 조정해 선택한 피사체를 상시 중앙에 두고 촬영해줍니다. 여러 플랫폼에서 라이브로 방송 스트리밍본을 송출할 수 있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겠죠? 그리고 제스처 기능을 잘 활용해 타이머로 사진을 촬영하고 뷰티 필터를 씌우는 것으로 영상의 마무리를 장식하세요. Ai 카메라 모드는 한 번 완전 충전하면 약 세 시간 삼십 분을, 드론 모드는 삼십 분간 촬영하실 수가 있는데요. 위저드 버전에서 제공되는 나노 코팅된 워터프루프 케이스를 씌운 드론 모드에서는 풍속 이십 노트의 거센 바람이나 장대비, 폭포도 뚫고 비행하며 촬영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소금쟁이 다리 같은 워터 스트라이더를 장착하시면 물 위에 자유롭게 착륙하고 다시 이륙할 수도 있지요. 게다가 결과물을 곧바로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전송해 빠른 편집을 하고 즉각 공유할 수 있다는 점이 색다르네요. 땅 위에 착륙할 때에도 방해물이 있으면 경고 알림이 뜬다는 점, 그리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 정교한 착륙이 가능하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 아참, 비행 중 방해물이 나타났을 때는 스스로 피해 다니는 것은 물론이고요. 피사체를 따라다니며 촬영하는 방식도 다양한데요. 가장 보편적인 드로니샷, 타원형으로 돌아가는 엘립스샷, 나선형으로 도는 헬릭스샷, 로켓샷, 그리고 원을 그리는 서클샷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포케이의 육십 프레임에 울트라 에이치디 화질로 촬영이 되고요. 실시간 촬영 중 싱크 보이스 기능으로 스마트폰 이어폰이나 무선 이어폰 마이크를 사용해 내 목소리를 영상 위에 overdubbing까지 해줄 수 있습니다. 높은 사양의 Ai 프로세서 칩이 내장되어 영상 산업을 이끄는 파워에그 X Ai 카메라, 써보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쓰리디 홀로그램 팬. 거리두기가 한창인 요즘 집안에서도 감성 술집 분위기를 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쓰리디 홀로그램 팬에 주목해주세요. 원하는 곳에 장착해 사용할 수 있는 프로펠러형 홀로그램입니다. 본체 기기에는 티에프카드 슬롯, 삼백팔십사 개의 높은 엘이디 개수, 전원을 꽂는 안정적인 하단과 통풍구가 있는데요. 여기에 십육 기가짜리 티에프카드와 유에스비 리더기는 추가로 제공됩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본체 기기와 어댑터, 설명서, 리모컨, 카드 리더기, 고정 너트, 그리고 고정용 브라켓이 있네요.
먼저 티에프 카드를 넣고 전원 코드를 꽂아주면 홀로그램을 보실 수가 있을 뿐만 아니라 컴퓨터에 저장된 영상을 홀로그램으로도 띄우실 수 있는데요. 먼저 홀로그램 펜에 전원을 연결해 켜준 뒤 내 컴퓨터를 이이사라는 이름의 와이파이에 연결해줍니다. 티에프 카드를 제공된 유에스비 카드 리더기에 꽂고 리더기를 컴퓨터에 연결하면 쓰리디 홀로그램 이이사라는 압축된 부팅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압축을 풀고 바탕화면에 설치해주세요. 그리고 노란색의 이이사 아이콘을 클릭하면 이런 프로그램이 뜨는데요. 중국어가 보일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아래에서 두 번째 줄에 위치한 지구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영어로 바뀐답니다. 그럼 이제 File Encode를 누르고 컴퓨터에 저장된 원하는 영상을 클릭해서 가져와 주세요. 그럼 빨간색 원 중앙에 선택하신 이미지나 영상이 위치하게 되는데요. 이때 나타난 빨간색 원의 지름은 홀로그램 펜이 돌아갈 때 그리는 원의 지름과 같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미지 크기를 조정하면 홀로그램 상으로 보여지는 이미지의 크기가 결정됩니다. 마지막으로 Start Encode를 클릭하면 렌더링된 이미지가 홀로그램으로 보입니다. 이제 에스에프 영화에서만 보던 신기한 홀로그램을 집안에서 직접 즐기세요. 내재 마스터 레이저 각인기. 영상 전송기기와 레이저 지알비엘로 전문적인 씨엔씨를 가능하게 해주는 내재 마스터 레이저 각인기입니다. 컴퓨터 지원 설계로 일러스트나 글씨를 새겨주는 데다가 앱이나 소프트웨어를 다운받으시면 제공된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으니 온라인 G코드로 들어가셔서 정말 많은 종류의 일러스트를 보고 자유롭게 골라보세요. 구성을 한번 살펴볼까요? 합체해서 사용해야 하는 두 메인 기기와 전원 어댑터, 눈 보호용 고글, 유에스비 케이블, L자형 미니 렌치, 미니 몽키 스패너, 네 개의 너트, 작은 우드 블럭과 시험용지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 원하는 사진을 찍어주고 내재 앱으로 들어가 사진을 골라준 다음 지켜보세요. 우드 코스터에 선택된 사진이 그대로 새겨지고 있네요. 사진뿐만 아니라 글씨도 새길 수 있으니 나만의 로고와 브랜드 디자인을 각인해 선물해도 좋겠네요. 손글씨를 써서 새길 수도 있겠지만 컴퓨터로 직접 타이핑한 후에 폰트를 골라 새겨주어도 깔끔하겠죠. 나무뿐만 아니라 장정 처리된 스웨이드 다이어리에도 마찬가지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구매 페이지를 보시면 레이저로 마킹하거나 깎거나 커팅할 수 있는 재질과 없는 재질을 체크와 X 표시로 잘 표기해뒀으니 참고해주세요. 내부 설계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오프라인 컨트롤러, 내재 펌웨어, 벤박스와 레이저 지알비엘 펌웨어, 유에스비 접속 장치, 내재 무선 앱 컨트롤 장치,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력 출력 신호를 취급하는 멤스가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터치를 감지했을 시 기기를 자동으로 멈춰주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각인기는 두 종류의 파워 모듈을 추가로 더 구입하실 수 있는데요. 사백오십 나노미터의 레이저 모듈 파워는 칠 와트짜리로 새김과 각인에 적합한 모듈입니다. L자형 렌치로 장착해준 뒤 선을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파워가 약한 만큼 레이저 선이 가늘기 때문에 빠른 시간 내에 정교하게 각인할 수 있고요. 글씨에 깊이감을 주는 각인도 새길 수 있답니다. 다음은 이십 와트짜리 모듈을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L자형 렌치로 단단히 조여서 장착해준 뒤 선을 연결해주시면 됩니다. 파워가 강한 만큼 각인에는 적합하지 않고 커팅을 위한 모듈이니 잘 참고하셔서 나에게 가장 잘 맞는 제품을 고르시기를 바랍니다. 알씨 수소수 메이커. 몸에 좋다고 알려진 수소수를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마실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지요. 그래서 소개합니다. 알씨 수소수 메이커는 대한민국 특허청에서 특허를 받은 발명품이라 더욱 신뢰가 가는데요. 하단에 위치한 전원을 짧게 한번 누르면 파란 불빛과 함께 전기 분해 모드가 됩니다. 실험 영상을 한번 볼까요? 모든 실험은 십 분간 전기 분해 모드로 이 회, 도합 이십 분간 방치했을 시의 결과입니다. 가장 먼저 수소 함량 테스트입니다. 만들어진 수소수를 실험용 비커에 적당량 옮겨줍니다. 그리고 methylene blue를 떨어뜨려 볼 텐데요. 일단 열 방울부터 시작해 볼까요? 그리고 잘 저어주면 투명해졌네요. 같은 작업을 몇 번 더 반복해 보겠습니다. 이 푸른 화합물은 산화시 푸른색, 환원시 무색을 띈다는 특징이 있답니다. 지금까지 도합 서른세 방울의 methylene blue를 떨어뜨려 보았는데요. 아직도 무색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수소 용존 수치가 약 삼천삼백 피피비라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다음은 수소 환원력을 알아보는 오알피 테스트입니다. 일반적으로 수돗물의 산화 환원 전위가 백오십에서 이백 밀리볼트인데요. 이 수소수 제조기로 만들어진 물은 무려 마이너스 구백오십 밀리볼트까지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알피가 낮을수록 산화로부터 우리 몸을 잘 복원시켜주는 좋은 물이라고 합니다. 이제는 염소 잔여물 테스트입니다. 톨리딘 용액을 떨어뜨려 보았을 때 잔여 염소가 많을수록 더 짙은 황색을 띠게 되는데요. 역시 맑고 투명한 물로 이 실험도 가뿐히 통과했네요. 마지막으로 피에이치 시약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물의 산성도를 알 수 있는 실험이지요. 컬러 차트를 보시면 녹색이 중성수, 즉 일반적인 수돗물이고요. 왼쪽 붉은 계열로 갈수록 산성이고 오른쪽 푸른 계열로 짙게 갈수록 알카리성을 띈다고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고체상 추출법과 고분자 전해질 막을 듀얼 챔버 기술을 사용해 배치했는데요. 전류로 수소를 주입해주는 양극재를 티타늄과 백금으로 코팅했고 듀폰 기업의 양성자 교환막으로 염소와 오존을 분리시켜주고 역시 티타늄과 백금으로 코팅된 음극으로 위에서 분리된 염소와 오존을 내보내줍니다. 거기에 고붕규산 유리로 비독성과 내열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습니다. 이렇게나 유용한 수소수 메이커를 사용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상단 뚜껑을 열어 수소 튜브를 연결해 코로 직접 들이마시는 방법. 두 번째, 내장된 텀블러에 담아 버튼을 눌러 수소수를 제조해 음용하는 방법. 세 번째는 일반 페트병을 연결해 똑같이 버튼을 눌러 수소수를 제조해 음용하는 방법입니다. 버튼을 한번 누르면 파란 불빛이 들어오는 전기분해 삼 분 모드로 수소 용존 수치가 약 천 피피비까지 올라가고 두 번 누르면 십 분 모드로 용존 수치가 약 천오백에서 천팔백 피피비까지 올라갑니다.
여기서 잠깐, 이 전기분해 모드는 최대 세 번까지 사용 가능하다는 것 잊지 마세요. 버튼을 길게 눌러주면 초록 불빛이 들어오는 멸균 모드가 켜지는데요. 흔히 살균력이 뛰어난 오존수를 사용해 세척과 멸균을 하기도 하지만 음용하진 마시길 바랍니다. 화웨이 엔비전 삼백육십 카메라. 추억을 기록할 새로운 방법을 원하시나요? 이제는 삼백육십 도 안에 모든 기억과 에피소드를 특별하게 담아보세요. 십삼 엠피의 듀얼 카메라로 화질이 극대화된 파이브 케이 이미지를 파노라마로 찍으실 수가 있어요. 그럼 찍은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공유해볼까요? 파노라마 사진을 볼 때는 구글 거리뷰를 보듯 찬찬히 옆으로 넘기며 원하는 이미지를 골라보고 잘라내서 여러 장의 사진을 얻으실 수도 있답니다. 이젠 영상을 가로 이천 픽셀 정도의 해상도인 투 케이로 찍어보겠습니다. 삼백육십 도 브이알 이미지샷으로 촬영하면 이렇게 재미난 구도를 연출할 수도 있네요. 화면을 축소해 구체형 이미지를 찍어 타이니 플래닛 사진을 남기면 물론이고 지프를 터치하면 아주 짧은 짤 영상을 얻으실 수도 있겠죠. 물론 타이니 플래닛 방식의 긴 영상을 찍어 어린 왕자가 된 듯한 느낌을 내셔도 되고요. 찍으신 영상은 지인과 가족에게 공유함은 물론이고 브이알로 다시 시청하실 수도 있습니다. 가로 삼십칠 밀리미터, 세로 삼십육 점 팔 밀리미터에 폭은 이십육 밀리미터로 굉장히 앙증맞은 사이즈인데다가 삼십 그램 정도로 굉장히 가벼운 아이랍니다. 색상은 화이트, 실버, 핑크, 블루, 레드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답니다. 화웨이 엔비전 삼백육십 카메라, 소중한 추억을 더욱더 특별하게 남기는데 손색이 없겠네요. 스마트 에어휠 에스이 쓰리 전동 캐리어. 무거운 짐가방을 끌고 넓디넓은 공항을 누비며 다리가 아팠던 경험 있으신가요? 그럴 때 짐가방을 타고 다니며 체력을 보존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소개해드리는 전동 캐리어입니다. 항공기 재질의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졌고 최대 구십 킬로그램까지 지탱이 가능합니다. 기존에 있던 클래식 버전에서 엘이디 빛과 유에스비 충전 포트, 블루투스 스피커가 더해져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선보여졌고 색상은 화이트와 다크 그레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숨겨진 다단 손잡이를 버튼 하나만으로 올려 빼주면 쉽게 끌고 다닐 수도 있답니다. 잠금 장치는 국제항공보안 프로그램이 사용하는 것이라 수화물 위탁 중 돌발 상황 발생 시 잠금 장치를 부수지 않아도 됩니다. 뒷바퀴는 팔 인치, 앞바퀴는 육 점 오 인치의 안정적인 크기인데다가 꽤나 넉넉한 용량을 가지고 있어 장거리 여행에도 손색이 없는 아이지요. 실제로 타고 다니는 모습을 한번 볼까요? 먼저 캐리어 하단에 있는 두 개의 버튼을 차례로 눌러 캐리어를 앞바퀴로부터 뒤로 빼준 뒤 손잡이 높이를 조정해줍니다. 그런 다음 공항을 신나게 누비는 일만 남았네요. 이제 다리 아프게 걸어 다니시기보다는 캐리어를 타고 다니며 부러운 시선을 한 몸에 받으세요.
와이어 바운드 스마트 노트. 한 번 구입하면 최대 오백 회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 노트입니다. 노트를 열면 영어 버전과 일어 버전의 초록색 사용 설명서가 나오고 페이지의 반은 줄노트, 나머지 반은 도트로 구성되어 있는 내지가 있습니다. 줄노트가 있는 면에는 그날의 날씨와 요일을 기록할 수 있고 견고한 이중 스프링으로 되어 튼튼한 데다가 도트 면에는 페이지 수와 날짜 기록란, 그리고 노트 하단에는 펜을 잃어버리지 않게 밴딩 처리가 되어 있다는 세심함도 빼놓을 수 없겠죠. 가로 십칠 점 육 센티미터, 세로 이십오 센티미터의 비 파이브 사이즈의 내지 수량은 육십 페이지인 버전, 그리고 가로 십사 점 팔 센티미터, 세로 이십일 센티미터의 에이 파이브 사이즈의 수량은 백 페이지짜리가 있고 구성은 포장 박스와 노트, 펜, 그리고 지우개용 헝겊이 있네요. 돌로 만들어진 스톤 페이퍼라 잉크가 흡수되고 마르는 데 약 십오 초가 소요됩니다. 십오 초 후에는 손가락으로 퍼뜨려도 잉크 번짐 없이 깔끔하지요. 필기를 하다 혹시 수정이 필요하다 해도 걱정 마세요. 펜 뒷부분에 있는 지우개로 쉽게 쓱쓱 지우면 됩니다. 만약 페이지 전체를 지워야 할 때는 내장된 헝겊을 물에 적셔 닦아내보세요. 뿐만 아니라 헤어드라이어로 바람을 쏘아줘도 잘 지워진답니다. 몇 초 뒤에는 완전히 새로운 노트를 가지게 되실 거예요. 필기 공책과 연습장이 한 권에 필요한 학생들이나 반영구적 스케치북을 원하시는 분들, 수필로 회의 기록을 한 뒤 나중에 컴퓨터로 옮기실 분들, 일러스트레이터나 디자이너분들에게는 업무 능률을 올려줄 유용한 물건이 되겠네요. 지금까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하는 어른들을 위한 기상천외한 장난감 일곱 가지를 보여드렸는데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알리텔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